아파, 아파, 어디까지 건가?
영주 4살 때인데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그 메주를 만든다고 콩을 삶은 거예요. 그래서 솥단지를 바닥에다 놔두고서는 버너를 피워놨는데 거기를 이제 얘가 애들이 물 마신다고 주방에 뛰어들어갔는데 아무도 제지하는 사람이 없어서 밀쳐서 거기를 빠졌어요. 저는 죽은 줄 알았어요. 너무 심해가지고 덮어놨어요. 하얀 걸로. 그래서 저는 처음에 우리 애가 죽은 줄 알았어요. 그 119도 안 오고 응급처치도 없이 그냥 담요에 싸가지고 옷을 벗겨서 병원으로 옮겼더라고요. 가니까 애가 저 보고 엄마 이러면서 그냥 우는 거 보고 그때는 조금 아, 얘가 살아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애기 아빠가 회사에서 퇴직금 담보로 대출을 받았어요. 300 얼마를. 그래서 사금융에서도 대출을 받아보고 저희가 통원치료를 1년 6개월 동안 받으면서 수술은 하지는 않았는데 통원치료비만 8천만 원이 넘게 나왔더라고요. 지금 거의 경제적인 상태로는 아기를 수술을 시켜서 퇴원을 해줄 수가 없는 상황까지도 왔어요. 그게 제가 참 아기한테 너무 미안해서 어제도
누가 아프겠어? 엄마 이놈 해줄까? 어? 엄마 이놈 해줄까? 누구야? 엄마한테 일러 봐. 누가 그랬어?
그게 제일 미안한데 우리 부모가 능력이 좀 안 된다는 생각에 좀 미안하더라고요, 어제. 힘든데 수술 잘 견디고 있는 것 같고 엄마 아빠가 더 많이 사랑해줄게, 영주야. 그냥 밝은 아이로 마음만 밝게 컸으면 좋겠어. 웃는 얼굴이 예뻐서 엄마는 그게 제일 행복한데 엄마 걱정 안 하게. 엄마도 이제 안 울을게, 영주야. 이제 영주도 맨날 웃었으면 좋겠어. 사랑해.
You and for me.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There are people dying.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You and for me.